매일뉴스와 강화일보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길상면에 위치한 강화노인문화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문화센터 1층에는 수많은 작품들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전시를 주관하고 계신 강화노인문화센터 한기량 센터장님을 만나서 가볍게 인터뷰를 가져보겠습니다. 한기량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얼마 전에 뵙고 또 뵀는데요.
오래간만입니다.
오늘 보니까 지금 1층에 이런 작품 전시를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어떤 전시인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네. 그래요. 그 전시회는 우리 센터가 생긴 지 지금 한 5년 됐는데, 5년 동안 다 아시다시피 코로나19라든가 여러 가지 그 시설 여건에 따라서 우리 전시회 같은 거를 뭐 정식적으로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5년 됐지만 올해 처음으로 그런 어느 정도 이제 분위기가 성숙돼 있어서 처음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프로그램이 전체적으로 한 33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각자 거기서 소소하게 어르신들이 만들어낸 그 작품을 현재 이틀에 걸쳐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수영장을 찾는 그리고 우리 시설을 찾는 모든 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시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도시뿐만 아니고 시골이 오히려 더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복지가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네.
어떻습니까? 한기량 센터장님께서 보실 때 인천에 비해서 강화는 어떻다고, 복지 측면에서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도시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시설 자체도 크고 여러 가지 지원 상태도 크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참여를 하시는데, 우리 지역에서는 현재 그런 데는 만족감을 가시고 한 거의 1만 명 중에서 한 700명, 한 600명이 사용을 하시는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해서 이분들이 좀 활성화 있게 재밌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 예. 강화노인문화센터에 와보니까요. 수영장도 잘 돼 있고, 보니까 탁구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또 2층에는 당구장도 있는 것 같아요. 평생을 열심히 일하시다가, 산업전세나 일하시다가 정년을 퇴직하시고, 강화로 또 이렇게 이사 오신 분들이 가만히 계신 게 아니고 이렇게 취미활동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제공을, 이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데가 강화군 산하 강화노인문화센터 아니겠습니까? 예, 오늘 보니까 전시를 하고 계신데요. 어떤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까?
전시회 하게 된 이유는 여기 이제 수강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를 배우고 싶다.
예.
그래도 하루 일정을 보내는데 노인문화센터에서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재미를 느끼고 그리고 생활을 하고 싶다. 그래서 찾아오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거의 한 만 5년 동안 같이 생활을 하면서 활동을 하시다 보니까 우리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는 어르신들께서 수강생들 분께서 강력하게 요구가 있어서 이렇게 전시회를 통해서 제 본인들의 작품을 일반인들한테 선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 예. 제가 본 기자가 볼 때도 너무 잘 오시는 것 같은데요. 평상시에 본인들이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전시를 한다는 거는 그분들한테 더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 생각하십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자기 실력이 쌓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그래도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어떤 활동성 있는 작품이 될 수 있어서 그런 요구사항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 나름대로 준비를 해서 여러 가지 조건을 맞춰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분들이 좀 부족한 상황이지만 본연이 만든 작품이라든가 이런 그림, 글씨 이런 것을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전시를 강력하게 요구하는 그런 상황에 그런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금년도 처음으로 한번 시행을 해보고, 그래서 내년서부터는 뭐 2회 정도 되겠죠.
예.
그렇게 되면 많은 분들이 좀 더 좋은 작품으로서 여러분들한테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화 노인문화센터에서 이런 그 취미 활동을 하려고 그러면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젊은 사람은 뭐 올 수가 없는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예.
다 아시겠지만 그 복지관이나 우리 노인문화센터는 지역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 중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노인은 65세 이상인데 우리 지역에서는 그 60세 이상, 예, 만 60세 이상의 어르신을 대상으로 해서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 만 60세인 거죠? 예.
한 35개 정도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지역에서는, 우리 센터에서는 지역 그 60세 이상의 노인들이 1만 명 정도가 되거든요. 한 9천 한 700명 정도 되는데 1만 명인데, 그분들이 좀 더 좋은 상황에서 우리 활동하시는 데서 재미를 느끼고 또 자기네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우리 시설 확충에도 노력을 해서 최대한도로 우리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서 자리를 많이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으시네요. 센터님 곧 그 강화문화센터에서 점심을 제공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여러 가지 노력을 다 하고 열심히 다 하고 있습니다. 일반 식사, 돈을 받고 이제 판매하는 식권이 되겠죠. 그래서 100명 정도 이제 할 거고요.
그리고 내년 초서부터는 일반 식사 100명하고 고택보호자 무료급식 100명, 우리 노인문화센터는 한 200명을 대상으로 해서 식당 운영을 하고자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제 우리 조리사가 이제 없어서 이게 접수가 안 돼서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예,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신임 박용철 강화 군수님께서 젊으신 강화 군수님 아니겠습니까? 국민의 삶의 향상과 강화 국민의 복지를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계십니다. 또 국민들께서도 건강을 걱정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앞으로 신임 박용철 군수님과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4개면에 9천여 분, 거의 10,000분 정도 되시는 노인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실 텐데, 강화 노인복지문화센터에 오시는 분들과 많은 분들이 못 오시고 계신데 그분들한테 좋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센터장 입장에서는 조직 내에 보면 우리 조직의 시설 확충이 가장 우선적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지역이, 우리 센터가 지금 현재 강의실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수영장까지 이제 3개 정도 있는 상황인데요.
예.
수영장은 열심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그래서 전 강화에서 지금 여기 내방을 하고 있어서 운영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노인문화센터는 지금 교실이 지금 한 2개밖에 없어서
예. 좀 부족한 상황이네요. 예.
엄청난 부족한 상황인데, 센터장 입장에서는 이제 군수님 가서 협의하고 또 도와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내년 정도에는 우리 지역에서도 더 확장된 시설 확충이 있게끔 노력을 다 하겠지만, 그래도 하여튼 여러분들이 여기 참여하시고 계신 만여 명의 사람, 그 어르신들이 군수님을 뵙거나 군수님하고 무슨 대화 시간이 있으면 반드시 우리 노인문화센터가 확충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교실을 좀 증축해달라고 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의 만여 명의 어르신들이 와서 이제 즐겁게 놀고 재밌게 지내시다가 갈 수 있는 장소가 됐으면 합니다. 박용철 군수님께서 많은 도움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시면 적극적으로 노력을 다해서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이 재밌게 놀다 가실 수 있는 장소로 거듭나도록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예, 센터장님 감사합니다. 강화 노인문화센터를 이끌고 계시는 한기량 센터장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가져봤습니다.
구자익 사회복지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너무 젊고 잘생기셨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복지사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음. 네, 이제 저는 강화군 노인문화센터에서 평생교육 담당자로 업무를 하고 있는 구자익이라고 합니다.
예.
네.
예, 예. 복지사님 이쪽에는 복지사님 몇 분 계신 거예요? 예.
저희가 지금 일자리 선생님들이 총 4분이 계시고요.
예.
그리고 일반 사회복지사들이 3분, 그리고 관리직 하시는 분 한 분 계시고, 그리고 네, 뭐 그리고 회계 이렇게 총 직원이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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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네.
오늘 보니까요, 잘 모르는 제 입장에서 이 그림을 보더라도 아, 이 수준이 좀 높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어떠십니까?
지금 여기 있는 그림들 같은 경우는 저희 서양화바에서 수강생들이 그려주신 그림인데, 저희가 개관 이래 처음으로 발표회를 하는 거는 아까 혹시 들으셨을까요?
예. 예. 예, 들었었습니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어르신들의 지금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예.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작품의 퀄리티는 뭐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이런 지금 풍경, 장애옥님이라는 분이 풍경을 그리셨고, 이게 뭐 수채화입니까?
이게 아, 그렇습니까?
아, 네, 수채화입니다. 네,
그다음에 노균이라는 분이 내 삶이 머무는 곳.
네, 네,
그다음에 김현정님께서 식탁의 초대. 그다음에 숲속의 집, 이원상님께서 숲속의 집이라는 이런 아주 멋진 수채화를 그리신 것 같은데, 아, 이분들 이 정도 그리려고 그러면 이분들이 얼마 정도 노력하신 결과입니까?
네. 일단 기본적으로 2년 이상은 배우신 분들이고요.
예. 음, 음,
기본적으로. 그리고 저희가 뭐 최대한 협조는 해드리지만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많은 지원을 못 해드려요, 사실.
예. 아, 예. 아,
네. 그래서 뭐 저희 어르신들께서 좀 노력하셔가지고 만든 결과물이기 때문에 또 신경도 많이 써주셨고요.
음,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이런 그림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을 배우기 위해서는 한 달에 얼마 소정의 수강료를 내야 되는 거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습니까?
저희는 저희 강사님부터 공간까지 저희가 다 해드리고, 아, 소정의 수강료라면은 뭐 아무래도 물감 정도는 들지 않을까.
예. 음, 아, 그래요. 예. 아, 아, 그렇겠죠.
개인적으로 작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네네네.
아, 나머지 수강료는 따로 없다는 말씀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예쁜 우리 손녀라고 이게 그 연필로 그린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로 사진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저희 장석길 어르신 같은 경우는 저한테 직접 손녀 사진을 갖고 와서 크게 뽑아달라고 하셔가지고 한 3달 동안 열심히 그리신 결과물입니다.
예. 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3달 동안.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다음에요. 이쪽 보니까 윤예덕님께서 인생.
네.
아, 야, 이게 좀 볼수록 진짜 그림을 잘 아는 분들이 봤으면 아, 이게 칭찬을 좀 깊게 해드릴 텐데.
그쵸. <laughs> 음, 네. 사실 저도 이런 그림 쪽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떤 느낌으로 그러신지 제가 표현을 잘 못해드리겠네요.
예. 어,
<laughs> 음.
이게 쭉쭉 뻗어가고 인생이라고 한 거 보니까 이제 여기 인생길을 가면서 이제 굴곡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굴곡이? 네. 네네네.
뭐 뻗기도 하고 또 가다가 구부러지기도 하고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런 걸 표현하신 것 같아요.
예.
네.
자, 맹영옥님께서 서양화네요.
네네.
어머니의 사랑. 아, 이게 지금 코스모스 같아요.
아무래도, 네네.
아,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작품을 그리셨는데 아우, 너무나 훌륭합니다.
음.
아, 차순우님께서 동화마을을 그리셨네요.
네.
자, 안선봉님께서 이게 감이네요.
감이죠? 네, 네네.
아, 특히 강화는 감이 아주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예, 감도 아주 그냥 빨갛고 너무 맛있는 감이.
음.
아, 감 너무 이제 이거 좀, 야, 따먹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희가 뭐 네.
아주 그냥 빨갛고 이쁘네요. 예, 안승훈님께서 그리움이라는 서양화를 그리셨고,
네. 음.
이거는 그림이 거꾸로 되는.
이게 투영이라고 저희 서양화반의 반장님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래요.
그만큼 또 실력이 출중하시죠. 네, 호수에 비친, 네, 비쳤으니까 거꾸로 보이게.
호수에 비친. 대단하시네요.
네, 네.
여기 있는 이런 서양화, 이런 수채화 이런 그림을 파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예.
그쵸. 저희 이번에 전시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파는 거냐고. 네.
아, 사가기도 하시겠어요. 네, 팔진 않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야, 이거는 가을을 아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자상한 오빠 박신숙님께서 이거를 왜 자상한 오빠라고 멘트를 그 제목을 뽑은지 모르겠는데,
네. 오빠의 뭔가 추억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오빠랑, 아, 그렇네요.
이런 장소에. 네. 이게 그림들이 다 저희 어르신들께서 그리시기 전에 사무실에 와서 저희한테 다 크게 사진을 뽑아달라고 그러셔요. 아무래도 크게 사진을 뽑고 그리셔야 더 잘 그리시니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것도 뭐 오빠의 추억이 담긴 장소지 않을까. 네.
아, 그럴 것 같네요.
네.
그 다음에 봅시다. 야, 이게 넓은 평이네요.
코스모스 밭이네요. 네네.
멀리까지 이런 의미를 줬다는 거는, 야, 이 실력이 보통이 아니네요. 점차 흐려지는 그런 느낌 드는데 아주 코스모스가 엄청, 아주 많이 펴있네요.
네.
아주 너무나 이쁩니다.
네. <laughs>
네, 김경수님께서 가을의 길목.
네. 네.
여기 보니까 일본어가 적혀 있어요. 일본어반. 그러니까 이런 그림반인만 있는 게 아니고,
그렇죠. 저희가 학문적으로 또 배우는 반도 있습니다.
회화반도 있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이 회화반입니까? 아니면은, 예.
네. 전체적으로 회화도 하시고, 네, 전체적으로 다, 네, 통틀어서, 네.
회화도 가리키고, 일본말도 가리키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보통이면은 저희 일본어 반이나 뭐 다른 반들은 전시가 쉽지 않아요.
예. 예.
그죠. 전시가 쉽지 않은데 저희 수강생분들이 하고 싶다. 우리도 뭔가의 전시를 하고 싶다. 그래서 직접 쓰신 겁니다.
아, 그렇구나.
본인들이 일본어를.
예.
네.
혹시 구자익 사육사님 일본어 좀 아십니까?
모릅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일본어 반 같은 경우는 초급반, 중급반이 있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중급반.
중급반.
네, 중급반 어르신들이 써주신 겁니다.
아, 예. 아, 그런 사람이라고. 이거는 그러면은 목사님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서해반 어르신께서 써주신 겁니다.
서해반. 아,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읽어줘 보실래요? 목사님께서.
그런 사람, 높이 있는 사람보다 깊이 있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보다 배려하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보다 잘 들어주는 사람, 풍요로운 사람보다 풍성한 사람, 성격을 드러내는 사람보다 인격이 배어나오는 사람이 엄격하지만 관대한 그런 사람이 좋다.
예.
2024년 초여름 그런 사람 저자 구본호.
아, 예. 아주 이 박수 쳐야 되겠네요.
네.
예.
네.
아주 너무나 그 뜻이 너무나 글이 좋은 글이네요. 이렇게만 생각하고 살 수 있다면 <laughs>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 그죠?
<laughs> 그렇죠.
싸움도 없고 배려가 많은 이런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런 거 쓰시면서 아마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죠.
예. 이거는 그 등인가 봐요. 촛불이 켜 있고 안에 행복한 빛, 남재님께서.
네, 네. 또 행복한 빛이네요. 네.
예. 자, 피디님 이것도 한번 잡아주시죠. 아, 광성보를 그리셨네요. 광성보의 새맞이 민경자님께서.
이게 그림들을 보면은 다 기억이 나네요. 어떤 분이 그리셨고. <laughs>
아, 그러시구나. 김종철님께서 또 일본어로 뭐라고 쓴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일본어. 네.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해바라기 같아요. 네, 햇님과 함께 박은혜님. 야, 잘 그리신다. 문경신님께서 울림이라는 이게 그 강 같아요. 예, 이게는 그 갈대하고 이 나무 아주 조화롭게 잘 그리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가을의 정치 김창희님. 그다음에 추옥주님께서 야곱의 사다리.
야곱의 사다리. 네.
홍혜실님께서 이거는 사과 같아요.
네, 네.
사과 같죠?
네, 사과 같습니다.
풍요. 예, 사과.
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자, 추억 이영배님의 추억이라는 서양화입니다. 자, 네, 바닷가의 풍경 이승희님 바닷가 풍경. 지금 2025년 캘린더 같아요. 이게, 데스크 다이어리.
그렇습니다. 저희 캘리그라피 과목의 수강생분들이 직접 손으로 다 만드신 겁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야, 손으로 그러면 이게 넘겨보면은
넘겨보셔도 됩니다. 네. 다 네, 네.
이게 2025년. 아, 그렇구나. 이게 월별로 다 만드신 거네.
네.
아, 예.
네, 네.
아주 훌륭합니다. 피디님 쭉 좀 멘트가 다 틀리네요.
네, 다 다릅니다. 네.
향극한 봄향기 가득한 하루. 아, 좋습니다. 살라. 오늘이 마지막인 날인 것처럼.
글씨체가 너무 이쁘죠.
아, 예.
네.
빛나라 을사년. 내년이 을사년인가 봐요?
네.
아, 위햄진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우, 너무나 좋은 성경 구절 같아요.
네, 저희 토탈공예.
아, 토탈 공예.
네, 토탈공예에서 라탄공예로 만드신 채반. 네, 그리고 또 여기는 한지공예.
아,
이 한지로 만든 겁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아, 이게
마찬가지로 또 한지공예로 이건 등이에요. 밑에 보면은 네, 저희가 지금 여기가 공간이 협소해서 못했는데 코드를 꽂으면 이제 불이 들어오는.
아, 등이에요. 아, 불이 들은 거구나.
네, 네.
이런 거를 지금 아까 말씀하신 라탄 채반, 라탄 공예네요.
네.
허인수님께서 야, 너무나 그 정교하게 만드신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잘 만드셨죠?
야, 이런 걸 집에다 걸어놓으면 집이 너무나 이쁠 것 같아요.
네. 네.
쟁반 한지공예 허인숙님 또 박인수님께서 아주 이쁘게 만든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봐야 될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 토탈공예 반에서 만드신 한지공예입니다. 반다지죠? 네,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네.
이거를 그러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든 겁니까?
그럼요. 이분들이 겉에만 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만드신 거예요.
겉에만 한 게 아니고?
네.
그렇구나. 야, 대단하시네요. 이게 작품이 밖에서 이거 팔아도 사실 분도 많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도 제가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네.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몇 년 동안 열심히 배우고 한 거를 저희가 또 보여주는 자리였는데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네.
야.
네네.
여기 보니까 2023년 작품 전시 함께 나누기. 아, 장소는 강화군 노인문화센터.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있나요?
저희 캘리그라피 과목에서 마찬가지로 앞에 달력을 해주신 분들이 같이 만드신 작품입니다.
네. 아, 그래요. 달력을 만드신 분들이, 아, 이거 찍어보겠습니다.
네.
아, 모든 것은 제각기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나 모든 이가 그것을 볼 수는 없다. 아, 이거는 허인수님이 쓰셨네요.
네.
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장영이라는 분이 성경 말씀을 쓰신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대부분, 이거 좋은 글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이 마음먹은 만큼만 행복하다. 에이브러햄 링컨, 미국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이시네요. 이육부님이 쓰셨고요. 자, 다음은 요 한자, 아니 그, 예,
저희 이쪽부터는 서예반.
예, 서해반.
서예반도 두 개 반이 운영됩니다. 초급, 중급반.
아, 예.
그래서 초급분들, 중급분들 전시작품입니다.
아,
네.
아, 그러시구나. 야, 자, 참 좋은 글이 많네요, 참. 인간은 자신의 행복 창조자이다. 이중희님께서 쓰셨네요.
여기는 저희 영상 편집반
아, 영상 편집반이요?
어르신들께서 만들어주신 QR코드입니다.
아, QR코드.
코드를 저희가 직접 찍으면 이분들이 만든 영상으로 유튜브로 자동으로 연결되게끔 하나부터 열까지 이분들이 다 만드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 복지사님 여기가 영상반도 있어요?
네.
예.
그쵸. 네, 영상 편집반 정확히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영상 편집반이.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영상 편집반에서 기본적으로 컴퓨터도 배우시고요. 어르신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 만드실 수 있는 거죠.
아, 그런. 구자익 국사님.
네네.
예, 오늘 이제 한기량 센터장님하고 인터뷰도 가져봤고요. 예, 우리 젊으신 구자익 사회복지사님 만나서 오늘 전시해놓은 거에 대해서 작품에 대해서 이게 허심탄회하게 또 간단하게 여쭤봤습니다.
네네. 네. 네네.
앞으로도 사회복지사님으로서 많은 분이 앞으로 강화 노인문화센터를 이용을 하실 텐데, 그 강화군에 있는 니계면에 계시는 노인 어르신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음, 음, 음. 음, 일단 저희 센터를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예,
프로그램에 대한 뭐 아예 모르시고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도.
예, 예,
그래도 노인 일자리 하시는 분들은 4개면에서 한 7, 800여 명이 되시거든요.
예.
근데 그분들의 절반 그 이상도 여기 센터를 저희 프로그램 이용하지 않으셔요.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직원들이 좀 홍보도 많이 하고 해서 그분들도 많은 프로그램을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예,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저희가 프로그램실이 많지가 않습니다. 인원이 많다고 다 수용이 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계기가 생겨서 저희가 센터를 좀 더 키워서 많은 분들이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거의 8시간 정도를 그 노인분들하고 같이 이제 어울리시고 같이 지내시는데, 그 어르신들을 좀 만나 뵈니까 좀 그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쵸, 그쵸. 네, 네.
어떤 마음이십니까?
음, 일단 어르신들을 제가 뭐 프로그램 담당자지만 일단 저보다는 한참 위에 계신 분들이고 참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네, 그냥 수업을 진행을 했을 때도 그렇고 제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도 잡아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아, 예.
네, 그래서 제가 일을 하면서도 인생 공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도시도 어르신들을 위한 이 복지가 잘 돼 있지만 결코 강화가 떨어지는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보니까 강화 노인문화센터도 시설이 조금 부족할 뿐이지 프로그램을 훌륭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네, 또 저희가 강의실이 현재 3개가 있는데 33과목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구나.
정말 빼곡하게 꽉꽉 채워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지금 직원분들은 더 좋은 프로그램을 생각하고 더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뭐 도시에 물론 더 크고 뭐 더 복지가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도 저희 노인문화센터는 또 그만큼 어르신들을 생각하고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예, 예.
네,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어서 이제 강화 군수님 신임 박용철 군수님께도 좀 보내드릴 텐데,
네, 네, 네.
이제 한기량 센터님께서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제 젊은 사회복지사님으로서 강화 군수님께 한 말씀 해주시면 보시고서 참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군수님께서
예.
저희 노인 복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저희 남부 어르신들이 더 많은 혜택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그 프로그램을 배우고 계신 수강생 분들께 혹시 뭐 그 부탁의 말씀 이런 게 있으실까요?
음, 네네. 그러니까 뭐 전부 다수가 만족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뭐 부족한 부분도 있을 거고, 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저희 믿고 저희 프로그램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설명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매일뉴스와 강화일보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강화노인문화센터 1층 지금 전시가 진행 중인데요. 우리 젊으신 구자익 사회복지사님으로부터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오늘 인터뷰를 가져봤습니다. 매일뉴스 조종현입니다.